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경치 진짜 좋다.
네.
어? 여기 공원이 있네.
네, 그럼 여기서 사진 찍자.
아유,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셋. 아이, 좋다. 여기서 앉아서 얘기 좀 하죠.
안녕하세요. 알파고의 신화씨입니다. 알쓸신화. 오늘은 한국은행이 발행한 우리나라의 국립공원 기념주화를 통해 한국의 아름다운 사계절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여행하실 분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영준 기자 겸 역사 스토리텔러 두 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서 제가 퀴즈 하나 내보겠습니다.
음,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립공원이 어딜까요?
한라산 국립공원이 아닐까 싶긴 하거든요.
한라산?
네, 아닌가요?
네, 네, 모르겠어요. 아닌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아, 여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경상도랑 전라도에 걸쳐 있는 지리산 국립공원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에 지리산이 처음으로 우리나라 국립공원으로 지정됐는데요.
음.
우리나라에 이런 국립공원이 몇 개나 있을까요?
어, 국립공원 정말 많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생각나는 것만 해도 머릿속에 확 지나가는데, 그러게 한 열 개? 열다섯 개?
음, 올라가세요.
올라가요? 그러면 뭐 스무 개?
올라가세요.
그러면 뭐 스물두 개?
맞다고 하고 싶지만 아니에요.
네. 어.
왜냐하면 우리나라 국립공원이 작년까지만 해도 스물두 개였는데 작년 오월에 팔공산이 이제 국립공원으로 지정돼가지고 이제는 우리나라에 스물세 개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리고 한국은행은요, 이 지리산 국립공원 지정 오십 주년이 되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칠 년 동안 한국의 국립공원 기념주화 총 스물두 종을 발행을 했거든요. 우리나라 자연환경의 아름다움, 그리고 생태보전의 미래가치를 널리 알리고자 앞면에는 국립공원의 특성을 담은 경관을 담았고요. 그리고 뒷면에는 그 국립공원, 해당 국립공원을 대표하는 깃대종을 이렇게 새겨 넣었습니다.
깃대종?
깃대종.
그럼 고백할게요.
네.
깃대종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 그쵸.
좀 설명해 주세요.
<laughs> 아, 깃대종은 막상 시청자 여러분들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게 근데 얼핏 보면은 깃대, 깃발로 힌트를 얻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특정 지역의 생태, 지리, 문화적인 특성을 반영하는 상징적인 야생동물, 야생식물인데요. 사람들이 보호해야 될 필요성이 인정되는 종을 우리가 깃대종이라고 말하죠.
근데 원래 깃발 든다 그러면 앞장선다, 개척한다 그런 의미도 있는 거 아니었어요?
음. 아, 예, 그렇죠. 이게 지역 생태계를 회복하는 하나의 개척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깃발을 형상화한 게 깃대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실제로 국립공원에서 지정한 깃대종 가운데 열일곱 종이 이 멸종위기 야생 동식물이고요. 그리고 열세 종은 천연기념물로 지정돼서 보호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깃대종뿐만이 아니라 명승지, 사찰 같은 국보 사십사 건을 비롯해서 지정문화재 칠백칠십오 건이 국립공원 내에서 관리되고 보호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국립공원을 하나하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처음으로 발행된 국립공원 기념주화에 등장한 국립공원 딱 두 개 있는데요.
음. 네.
지리산 국립공원이었는데 또 하나 있습니다.
어허, 어딘가요?
바로 북한산 국립공원입니다.
네, 우선 지리산 국립공원부터 이야기를 하자면요. 지리산 국립공원, 경남, 전남, 전북, 그러니까 경상남도, 전라남도, 전라북도 등 삼 개도, 그리고 다섯 개의 시군에 걸쳐서 사십팔만 제곱킬로미터가 넘는 가장 넓은 면적을 지닌 산악형 국립공원입니다. 지리산 둘레가 삼백이십여 킬로미터, 그러니까 팔백 리가 넘는다고 하니까 이 지리산을 둘러보는 데만 해도 며칠이 걸리겠죠.
며칠이 걸려요?
음, 이거는 코스마다 다 다릅니다. 일 박 이 일 코스도 있어요, 실제로.
알겠어, 알겠어. 괜찮아요.
<laughs>
지리산은 최고봉인 정왕봉은 비롯해 반야봉, 노고단을 중심으로 수많은 봉우리가 병풍처럼 펼쳐져 있다 보니까 너무나 아름다운 경치가 있습니다.
음, 음,
등산을 좀 한다 하시면 이제 일 박 이 일로 어, 하셔도 되고 이 박 삼 일로 하셔도 되고요.
그렇죠. 음,
아주 아주 아름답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산으로 갈게요.
좋습니다.
이제 멀리 갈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바로 여기 앞에 있거든요. 북한산입니다.
음.
세계적으로 드문한 도심 속에 있는 자연공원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북한산을요, 도심 속 허파다 흔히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는 제가 한번 퀴즈를 낼게요. 천구백구십사 년 이 북한산 국립공원이 세계 기네스북에 올랐거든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통령이 살고 있는 관저에 제일 가까운 산?
오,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실제로 뭐 청와대라든지 그 서울 종-, 그 정부청사랑 가까우니까요. 하지만 땡!
땡.
네.
에... 모르겠어요.
이 북한산 국립공원은요, 단위 면적당 가장 많은 탐방객이 찾는, 즉 세계에서 가장 붐비는 국립공원이다 라고 해서 세계 아. 기네스북에 등재가 됐습니다. 이 기네스북에 등재된 천구백구십사 년 당시에는요, 무려 탐방객이 연간 오백만 명이 찾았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기준, 그러니까 지금으로 한 삼, 사 년 전인 그때는요, 연간 팔백육십만여 명의 탐방객이 찾았다. 그러니까 한 해에 서울 시민이 한 번씩은 왔다 갔다라고 할 정도로 정말 많이 붐비는 그런 국립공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꼭 굳이 이게 도심에 있지 않더라도 이 북한산 국립공원은 화강암 지반으로 이게 침식되고 풍화되면서 생긴 이 바위 봉우리, 그리고 그 사이로 흘러내리는 아름다운 계곡들이 있고, 이것 말고도요, 예, 문화유산들이 워낙 많이 남아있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갈게요. 다음은요, 이천십팔 년에 발행된 세 곳, 덕유산, 무등산, 한려해상 국립공원입니다.
음.
그럼 처음으로 방문할 곳은요, 바로 덕유산입니다.
그렇죠.
한자로 보면요, 독은 독자에서 나오는 거고요.
음.
그리고 유는 녹독할 유자예요. 그래서 무슨 의미예요?
맞습니다.
독이 아주 녹독한 산이라는 의미죠.
주화 앞면에 나오는 무주 구천동 계곡은요, 사계절 항상 뭐 아름다웠다고 말할 수 있지만 특히나 가을 단풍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맞아요. 덕유산은요, 딴 거 몰라도 무주 구청동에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더라고요.
음.
그러면 다음 산으로 넘어갈게요.
그렇죠.
바로 무등산입니다. 없을 무자에다가 어?
음.
등급이 없어요.
그렇죠.
등, 무등.
그렇죠. 약간 영어로 치면 valuable mountain이에요.
그렇죠.
네.
영어 잘하시네요.
아, 그럼요.
네.
<laughs> 그럼에도 과학 문제 한번, 과학 퀴즈 한번 내보겠습니다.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 용암이 분출하여 식는 과정에서 이 균열이 생겨 형성된 기둥을 말하는 이것. 이것은 무엇일까요? 무등산이 이 기둥으로 유명합니다. 네 글자.
순수 천리였는데, 아, 뭐였지, 한국말로?
흥전하.
전화 천리!
<laughs> 정답은 주상절리입니다.
아!
주상절리 많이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보통 기둥 모양의 수직 절벽이 쭉 이렇게 이어져 있는 그걸 이제 우리가 주상절리라고 하는데, 무등산 정상 그 입석대의 주상절리는요, 마치 이게 암석이, 그러니까 돌이 석책을 두른 듯한, 그러니까 하나의 돌로 이렇게 둘레를 싸고 있는 듯한 그 모습이 진짜 막상 보면은 아주 장대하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다 산악형 국립공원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네.
이제 우리는 좀 최초의 해상 국립공원으로 지정되는 바로 그 유명한 한려해상 국립공원으로 가고 싶습니다.
음. 아유, 좋죠.
이 한려 무슨 말이에요?
네. 이건 뭐냐? 한산도의 한, 여수의 여의 합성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맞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그 백 원에다가 사진이 있는 그 훌륭한 분, 우리 이순신 장군님이 외척을 물리칠 때 한산도 대첩을 통해서 예, 크게 좀 약간 승리를 얻었잖아요.
음. 음. 음.
바로 거기에 있는 그 한산도와 여수 근처잖아요.
그렇죠.
바로 거기 있는 여자가 들어가서 이제 한려가 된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기념주화 안면에도 이제 섬 매물도가 있는데요.
음.
그건 이제 하루에 두 번 바닷길이 열리는 모세의 기적을 볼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섬이죠.
어. 그렇죠.
그 외에 삼백 리 백 길을 따라서 크고 작은 섬들도 이제 여기저기 있으니까요.
네.
자연 경관이 아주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크, 맞아요. 정말로 저도 그 한려해상국립공원을 통영에 있는 전망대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와, 정말 그림 하나의 수채화 같이 섬들이 아주 타닥타닥 붙어 있는 게 너무 아름답습니다.
바닷가를 떠나서 딴 데로 갈게요.
네. 좋습니다.
바로 이천십구 년에 발행된 속리산, 아, 내장경, 아, 내장산 경주 국립공원으로 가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자, 속리산 하면 뭐가 생각나요?
어, 뭐 이것저것.
천연 기념물인 이 나무가 생각나죠.
맞죠. 이 디스나무는요, 조선 세조가 속리산 법주사로 행차를 하실 때 어가 행렬이 무사히 통과할 수 있도록 가지를 스스로 이렇게 들어올렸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져요. 그래서 이 나무에 정이품이라는 벼슬을 하사해요, 임금님이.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 이름이 정이품송이라고 불리는 거죠.
자, 그러면 다음 소개할 곳은요. 보통 어르신들이 관광버스를 타고 단풍놀이를 간다고 하면 열에 아홉 명, 십중팔구 이곳으로 갑니다.
노.
어딜까요? 아, 내장.
내장산입니다. 그렇죠. 내장산은요, 단풍나무, 층층나무, 참나무 등등 이 낙엽 활엽수림이 대부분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가을이 되면 오색 단풍이 정말 형형색색 물드는 그런 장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우리나라의 유일한 사촉형 국립공원인데요. 바로
바로 경주입니다.
이제 경주는요, 지난번에 알쓸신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편에서도 아주 길게 설명을 했고,
그렇죠. 같이 했잖아요, 그때도. 진짜로 그냥 도시 자체가 하나의 국립공원이다, 아니면 도시 자체가 하나의 유적지다 라고 할 만큼 정말 많은 것들이 담겨 있는데요. 특히나 찬란한 불교 문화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불국사와 석굴암을 이제 품에 안은 토함산이 있고요. 그리고 길을 걸으면서 문화재급 불상들을 만날 수 있어서 불교의 뭐 노천박물관이다라고 불리는 남산 등등이 정말 살아있는 역사 교육의 현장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자, 숨이 갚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화폐 박물관에서 우리나라의 기념주화석 국립공원 전시회가 진행 중입니다.
아우, 너무 열심히 했어요. 네, 이게 워낙 또 정말로 직접 전국 일주해야 볼 수 있는 이 국립공원들을 화폐로 이게 만나볼 수 있어서 되게 아주 뜻깊은 장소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일정은 아래 자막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주에 봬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